제이슨 데룰로의 One Two One Me 함께 듣고 왔습니다. 오늘 같은 주말에 좋은 사람들이랑 만나서 맛있는 것도 먹고요. 또 이런저런 얘기 나누는 것만큼 행복한 일도 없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도 이런 행복 자주자주 만끽하셨으면 좋겠네요. 자, 티비엔 긴급교통정보 있습니다. 여덟 시 오십일 분 제보인데요. 남산로 와와 삼거리에서 태화 로터리 방향으로 십리대밭교 양방향 일 차로에 지금 승용차 두 대 간의 추돌 사고 처리 중에 있습니다. 여파로 구간 서행 흐름 이어지고 있다고요. 현장에서 엄기욱 통신원께서 소식 전해주셨습니다. 남산로 와와 삼거리에서 태화 로터리 방향 십리대밭교 양방향 지나시는 분들은 이 승용차 두 대 간의 추돌 사고 처리 중이라는 점 참고해서 지나시기 바랍니다. 아, 오늘 티비엔 음악살롱 구월 삼십일 일요일 순서 함께하고 계시고요. 오늘도 좀 비가 내리는 지역이 있습니다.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함께하고 있는 지금 이 시각 아홉 시 오 분 사십이 초 지나고 있네요.